저는 말씀인 사람 코너, 예, 어, 홍기자 전도사님이신데요. 함께 나왔습니다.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전도사님, 예, 어, 한번 먼저 소개 한번 해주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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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저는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의 영아부를 맡고 있는 홍기자 전도사라고 합니다.
음,
아, 그리고 미드웨스턴에서 기독교 교육학 객원 교수로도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어, 하나님께서 저한테 다음 세대를 잘 세우고 또 무엇보다 부모를 세울 수 있도록 저에게 사명을 주셔서 그곳에 기쁨으로 헌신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네. 목사님, 아니, 전도사님, 그 목소리가 아주 통통 튀는 게 <laughs> 방송을, 예, 아주 말씀을 너무 잘, 잘해주시고, 예, 목소리도 너무 이쁘신데요.
네. 네. <laughs> 그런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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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근데 전도사님 소개를 듣다 보니까 다음 세대를 위한 그런 어떤 사명감이 있으시다고 했잖아요.
네. 네.
아, 저는, 아, 그 말을 들으니까 조금 안도감이 드는 게 뭐냐면 사실 우리 세대는요, 저희 세대는 아, 뭐라 그럴까, 말씀에서 배운 믿음이 아니라 좀 교회에서 배우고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배운 믿음이라서 좀 기복적인 그런 믿음으로 좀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네.
그런데 이제 다음 세대만큼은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말씀에서 예, 얻는 그런 믿음으로 살게끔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네.
그런 차원에서 전도사님의 그 사역에 정말 예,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어요.
음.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그 영아부 부모님들과 함께 이제 성경을 읽으셨다고 해서 오늘 섭외가 되셨어요.
음.
너무 궁금했어요.
네. 네.
어떻게 영아부 부모님들하고 성경을 읽으셨을까?
음. 음.
그래서 일단 먼저, 어, 한 해 동안 어떻게 이제 성경을 좀 읽으셨을까?
음. 음.
그걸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어, 저희 교회는 이제 교육부 전체가 함께 성경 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어, 한 본문으로 성경을 읽도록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영아부 아이들에게만 나가는 본문이 있고 그다음에 초등부 아이들에게 나가는 본문이 있어서 만약에 다르면 한 가정에 아이가 여럿이 있었을 때 예배를 드리거나 성경을 읽어줄 때 부모님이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음. 음? 네. 음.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영아부부터 계속적으로 교육부 안에서 동일한 본문으로 가정에게 그것을 나누어 드립니다.
정말. 음.
그러면 부모님들이 그 본문을 가지고 가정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또 성경을 읽도록 그렇게 저희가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어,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성경 읽기표예요.
음.
저희가 매달 이 성경 읽기표가 가정에 나갑니다.
음.
그러면 부모님들이 이 월화수목금 이 본문 내용에 따라서 성경을 읽으세요.
네. 음.
그리고 여기에 스티커를 붙이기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또는 뭐 사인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월말이 되면 이것을 이제 교회로 가져오는 거예요.
음.
그럼 이제 저희가 이것을 보고, 어, 아이들이 잘 읽도록 격려하는 차원입니다.
음.
왜냐하면 이것을 주기만 하면 또 부모님들이 어, 그냥 받았다라고 하고 또 이렇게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저희가 어, 지속적으로 매주, 어, 읽을 수 있도록 격려도 해드리고 또 지금 잘 읽고 계신지 체크업도 해드리고 또 아이들이 그 스티커를, 어, 해서 가져오면 시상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어, 저희 커리큘럼이 지금, 음, 팔월에서 그 다음에 칠월까지로 되어 있어서 팔월에 창세기를 시작했어요.
네. 네.
그래갖고 본문은 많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많은 본문을 드리면 또, 어, 힘들어하세요.
어. 네.
그래서, 어, 적당한 본문을, 어, 드려서, 어, 읽게 하고 있고요.
음.
그것이 지속되면서 아이들이 성경 읽기를 하는 습관이 몸에 배는 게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음. 음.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매일 밤 자기 전에 무조건 성경을 읽고 잔다라고 하는 그 습관이 배이면 아이들이 자라면서 성경 읽는 것이 몸에 배고 자연스럽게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아이들이 될 것이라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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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 교육부 전체가 같은 본문으로 간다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내 아이가 영아부에 있을 수도 있고 유치부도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같은 본문이 아닐 경우는 부모가 두 번을 해야 되니까 수고가 아, 되니까 같은 본문으로 가니까 같이 잠재우면서 읽어줘도 좋고 <laughs> 예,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어. 네, 네, 네. 네, 네. 특히, 어, 이제 초등부 정도까지는 부모가 읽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영아부는 특히 글을 모르잖아요.
네. 음, 그쵸.
유치부도, 어, 글을 모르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어, 그러면, 어, 스스로 글을 읽을 수 있을 때까지 아이들이 성경을 읽지 못한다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부모들이 매일 밤 읽어주고 특히 뭐 유년부, 초등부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혼자 읽으면 읽는데 바빠요.
네. 음,
그런데 부모님이 읽어주면 그것도 아주 재미있게 목소리를 바꿔가면서 읽어주면 아이들이 아주 행복하게 말씀을 가까이, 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음, 그쵸. 그쵸. 음, 음,
그래서 부모들의 성경 읽어주기가 굉장히 중요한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러네요. 그쵸. 애들한테 너네 성경 읽어. 이런 말이 아무 <laughs> 소용이 없죠.
어, 그렇죠. 네.
그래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부모님들하고 같이 성경을 읽으실 생각을 하셨는지, 예, 그걸 여쭤보고 싶은데요.
음. 네. 어, 사실 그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입니다.
네. 그쵸.
부모들이, 어, 다른 이 세상의 어떠한 일보다 가장 귀하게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되는 일이 자녀를 양육하는 일이에요.
예. 음, 음.
특히 신앙으로 양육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제자 삼으라라고 분명히 명령을 하셨어요.
음, 음.
이건 선택이 아니거든요.
음. 네, 명령.
그런데 네, 특히 그 제자를 삼는 첫 번째 대상이 나의 자녀인 것입니다.
네. <laughs> 음, 맞습니다.
우리가 선교를 하는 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첫 번째 선교의 대상이 자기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음, 음, 음,
그것을 교회의 아이들을 맡겨놓고 교회에서 하면 아이들이 신앙이 자랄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은 어, 좋지 않습니다.
음, 네.
내 자녀를 향해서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의 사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내 자녀에게 가르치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음, 아,
그런데 부모들이 어, 이제 많이 들었어요. 그렇죠? 세미나도 하고 부모 교육도 하고 그래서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구나라고 하지만 어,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습관이 안 됐으니까.
음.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죄책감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쵸.
네, 그래서 아, 내가 뭘 못해서, 내가 부모의 역할을 못해서 내 아이가 뭐 이렇게 신앙이 자라지 못하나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시게 돼요.
맞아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음, 음,
그러면 교회가 도와드려야 돼요. 부모들이 혼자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일들을 교회가 다리 역할이 돼서 부모들이 신앙적으로 자녀를 양육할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음, 음, 음.
어, 저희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으로 두 가지를 저희가 뽑고 있는데요.
네.
첫 번째가 성경 읽기, 읽어주기, 그리고 또 하나는 가정 예배를 드리는 일입니다.
음, 음, 음. 네. 네네네네. 네.
그래서 아주 아기 때부터 어, 이렇게 아이들에게 이런 기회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어, 아이들이 신앙으로 자라는 터전을 마련하는 거예요.
네. 음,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을 인식하는 그 단계에 필요한 건데요.
음, 음.
어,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그분을 알고 이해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데 믿으면 어, 정말 그 우상숭배와 같아요.
네.
그런데 아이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으려면 그분에 대한 기록을 알아야 합니다.
음,
그분에 대한 기록은 성경 말씀이고 또 그 말씀을 아이들이 듣고 알아야 하는데 어린 시절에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기초를 쌓아놓지 않으면 다른 세상의 것들이 아이들을 다 사로잡아 버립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럼요.
맞아요. 그, 그때 그 중요한 시기가 있잖아요. 그 시기에 말씀으로 예, 먼저 하나님 아는 지식을 이렇게 넣어주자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와, 근데 전도사님 아까 저 그 말에 너무 공감을 하는데요.
네.
어, 그, 이거 성경 읽기를 해야 되는데 가정에서 못하니까 사실 엄마도 이제 부모가 잘 못하니까 그 죄책감을 갖는다는 말에 너무 공감이 되고요.
네. 음. 네, 네. 네.
그거를 도와줄 수 있는 게 교회라는 거.
그럼요. 네.
교회에서 그 역할을 어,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해 주는 건 참 중요한 것 같고, 와, 그래서 그 교회의 역할과 또 아까 하나님을 아는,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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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것을 음, 부모에게 가르치고 실제할 수 있도록 교회가 이제 돕는 거라는 말씀이시죠?
음. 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부모님들이 어, 그 저희가 성경 읽기를 해갖고 오면 이렇게 아이들한테 배지를 해요.
음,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선물이라기보다 그냥 배지를 해서 제공하는데 그 이유가 어, 저희 영아부 같은 경우에 이제 한 달에 한 번 아이들이 앞에 나와서 그 이름을 부르면 나와서 이렇게 배지를 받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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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근데 이제 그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왜냐면 한 달 동안 성경을 읽어주지 않은 부모의 그 아이들은 어, 자기가 배지를, 아이들은 왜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잖아요.
네, 네.
근데 왜 나는 배지를 주지 않느냐.
네. 예, 예.
그래서 앞에 나와서 막 울고 난리가 납니다. 그럼 어머님들 얼굴이 이제 아, 내가 어, 해야 되는데 안 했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네.
저희는 사실 왜 안 하셨느냐 이런 말은 하지 않습니다.
음, 음, 네.
그분들도 나름대로 사정도 있을 수 있고 습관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계기들이 어, 부모들이 아, 아, 우리 애가 좀 속상하겠다.
음.
내가 좀 더 더 읽어봐야겠다.
음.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어, 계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아, 전도사님, 영아부 예배는 아이와 엄마가 함께 드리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아이 교육이라기보다는 부모 교육이 맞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아이들을 통해서 오히려 부모가 더 많은 <laughs> 어떤 도전이 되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더 많이, 맞습니다. 예, 예.
와, 그 배지, 어, 배지 그 안 받은 아이는 정말 속상할 거고, 또, 네, 거기에, 그래요.
네. 네네. 그래서 그래서 부모들이 이제 그 다음부터 늘어나요. 성경 읽는 인원이. 네.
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정말 몇 가정밖에 안 됐어요. 근데 꾸준히 왜 해야 하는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쉬지 않고 얘기를 했고요.
음, 와, 음, 음, 그렇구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많은 가정들, 거의 많은 가정들이 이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달 동안 꼬박 하는 가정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이라도 이렇게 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아지고요.
음, 너무 좋네요. 음, 네, 네, 네.
무엇보다 그것 때문에 부모님들이 말씀을 읽게 되는 두 가지 효과가 예, 일어나요.
그니까요. 그러죠. 아이들은 듣지만 어머니는 또 부모님은 말로써 예, 낭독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
왜 유태인 가정들도요.
네.
사실 유태인 가정에서 부모의 역할이 그런 거 아니었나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유태인 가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자녀 양육이에요.
네,
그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유태인들은 자녀 양육에 아주 시간과 정성을 정말 많이 들입니다.
네. 음,
그래서 매일 특히 아버지들의 역할이 있어요.
음,
유태인들은 어, 아버지들이 매일 밤 저녁에 자기 전에 침상머리 교육을 합니다.
아, 음, 네.
침상머리 교육이 뭐냐면 침대에서 아이들이 자기 전에 기도해주고 말씀을 읽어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아이들이 여럿인 가정들은 다 같이 침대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줍니다. 그래서 저도 저희 그 유태인의 이 하브루타 방법에 대해서 부모님들한테 설명을 해줬고요.
네. 음, 네.
그리고 가능하면 아빠들이, 그리고 아빠의 목소리를 아이들이 또 좋아합니다.
음,
그리고 아빠와 커넥션도 되고요.
음, 네.
그래서 밤마다 아빠들이 재미있게 읽어주라고, 다윗과 골리앗의 얘기를 할 때 읽어주면서 그냥이 아니라 다윗의 목소리로 또는 골리앗의 목소리로 이렇게 소리의 높낮이와 다양한 목소리를 사용해서 읽어주면 아이들이 정말 안 자려고 해요.
그러네요. 음, 네. 음, 음, 네.
더 읽고 싶어서. 아빠 더 얘기해달라고.
<laughs> 그러죠, 애들은.
예. 네, 그래서 이 침상에서 아이에게 말씀을 읽어주고 아이가 좀 더 잘하면 거기서 토론이 일어나요.
그럴 수 있겠네요. 음, 음, 음,
아이들이 아빠 왜요? 왜 그때 그랬어요? 라고 하는 질문들이 생기고 아빠는 또 그 아이에게 답을 해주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말씀을 모르는 경우에 또 답을 해줄 수 없기 때문에 그게 그 하브루타 그 유태인의 좋은 교육 방법이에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아이들이 어, 토론 문화가 형성이 되고 또 사고가 성경적인 방식으로 아주 창의적인 방식으로 아이들이 사고가 형성됩니다.
음, 그쵸. 그러니까 어릴 적부터 그런 성경적인 가치관이 예, 생기니까 그것만큼 좋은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어디서도 가정에서 배우는 그 신앙, 신앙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혹시 한 해 동안 그 성경을 읽어 오셨잖아요.
네. 네, 네.
그 부모님들과 혹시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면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음, 네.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영아부 아이들이 어떻게 성경을 뭐 듣겠느냐, 뭐 어떻게 예배를 드리느냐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네, 어떻게 성경을 아이가 듣겠냐, 엄마 아빠가 읽어준다고 아이가 가만히 듣겠느냐라고 얘기를 하세요.
음. 음, 그쵸. <laughs> 네네네. 음.
근데 이제 저희 아이들은 뱃속에 있을 때부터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는 아이들이잖아요, 대부분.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성경을 읽어주고 갓난애 때부터 그냥 읽어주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흠. 음.
그러니까 아이가 듣는다라고 제가 생각하라고 분명히 듣습니다. 어느 날 그 효과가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부모님들이 이제 들려주는 거죠.
네. 네.
뭐 눈에 보이지도 않고 반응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계속 읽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네.
그런데 아이가 돌이 지나고 좀 지나면서부터 그때 들었던 찬양, 그때 들었던 말씀 구절들, 기도들을 하기 시작해요.
맞아요. 음.
그래서 부모들도 깜짝 놀라는 거죠.
음. 음.
아, 나는 얘가 이걸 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어느 날 아이에게 그것이 보이는 거예요.
음.
그리고 성경책을 들고 와서 읽어달라고.
네. 음.
네, 그러던 아이들이 이제 생기는 걸 보면서, 아, 부모님들이 영아기에, 아, 이 교육이 너무나 중요하다.
<laughs> 음.
어, 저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아이가 이런 반응을 보여요.
네. 음.
라고 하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음.
또 하나 제가 느끼는 건 주일날 이렇게 설교를 하다가 제가 아이들 설교를 막 하다가 갑자기 너무 조용한 순간이 있는 거예요.
네. 네. 어.
어, 생각하실 때 영아부 예배는 굉장히 아이들이 산만할 것이다, 돌아다닐 것이다, 안 드릴 것이다 생각하시잖아요.
그쵸. 그러죠. 아주. <laughs> 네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음.
정말 예배를 잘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다가 갑자기 그것도 그래도 조금씩 소리는 있어요.
와. 음.
그런데 너무 조용해서 아이들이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음.
하고 이렇게 쳐다봐요. 그러면 정말 숨소리도 안 들리는 것처럼 아이들이 다 눈을 초롱초롱하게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네. 와.
제가 설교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laughs> 아니. <laughs> 음.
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말씀을 듣고 자랐기 때문에 그래요. 아기 때부터.
음.
그래서 말씀을 듣는 그 설교 시간에 너무나 잘 듣는 거예요.
음. 네.
아이들이 영적입니다.
음.
어른들보다 훨씬 영적이에요.
그쵸.
그래서 그 설교를 듣는 그 영성이 그 시간에 어, 발휘가 되는 거예요.
음. 나오는 거죠.
예.
네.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제가 막 눈물이 나려고 그래요.
음. 음. 그래요.
어, 하나님 이 모습이구나.
맞아요.
하나님 정말 이 모습이네요.
음, 음, 음.
우리가 이 어린아이 같은 이 깨끗한 심령으로 예배드리는 것, 어, 이게 우리의 예배입니다.
음. 네.
라고 하는 감동이 막 저에게 생깁니다.
맞아요. 결코 어떤 시스템이나 프로그램으로 만들 수 없는 그 정말 말씀이, 말씀과 성령이 이루어낸 그런 예배가 아닐까 싶고요.
그럼요. 네. 네. 그럼요. 네.
어, 전사님, 여기서 잠깐 우리 사진이랑 사진 좀 잠깐 보고 갈까 봐요.
네. 네. 네, 네.
네. 어, 사진 한번 이렇게 쭉쭉 설명해 주세요.
아, 이것은요, 어, 이번에, 아, 세상에서는 시월 삼십일일을 할로윈이라고 해서 지켜요.
음. 음.
그런데 사실 그날은 종교개혁 기념일입니다.
그죠. 음.
그래서 저희 교회는, 어, 세상적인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것을 하자.
음.
그리고 교회에 가족들을 초청했고요.
음.
같이 식사도 나누고 아이들하고 재미있는 게임도 했고요.
음.
그리고 본당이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음. 네.
그런데 예배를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가정 예배를 각각의 가정이 흩어져서 드리는 거예요.
네. 아, 네.
본당에 모여서 가정별로, 지금 저게 가족별로 앉아 있는 것입니다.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분들이 아빠가 가정 예배지를 저희가 만들어 드렸어요.
어, 네네.
그걸 보면서 아이들과 함께 아빠가 주도하는 가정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음, 그렇구나.
예, 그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어, 네, 자료를 제공했고 함께 기도하고, 어떤 아빠는 아이 안아주고 기도하시기도 하고, 또 약속의 말씀이라고 해서, 어, 아이들이 함께 가정이 우리는 이 말씀으로 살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 만들기도 합니다.
네. 이것도. 음. 네. 음. 음. 네네.
아, 이거는 지금 저희가 십이월, 어, 대강절 기간이잖아요.
음.
예, 저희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성탄절까지 대강절 예배를 매일 가정에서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매주 성탄절 키트를, 어, 보내드려요.
음.
대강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접시 지금 보이시죠?
네. 네.
저 접시를, 어, 예쁘게 만들어서 보내드리고요.
음.
거기에 초를 올려놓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두 아이가 저 영아 아이인데 두 아이라서 아마 초가 두 개 지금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가정예배 그 드릴 수 있는 키트도 저희가 아예 마련해 드렸어요.
네네. 아, 아, 아.
그래서 예배지를 따라서 아빠가 지금 기타를 치면서 예배를 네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기타 치면서 동영상이 하나 있던데, 보내주신. 네, 그게 다음 사진 볼까요, 한번?
음.
음. 와, <laughs>
아, 네. 아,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찬양은 모르지만 이 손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네. 어, 네, 너무, 예, 예배 잘 알아요, 아이들이. 저 찬양이 저희 예배송이거든요.
네. 와, 우리 사진을 통해서 <laughs> 이렇게 쭉 또 다른 사진이 또 있던가요?
음. <laughs> 네네.
이게 아, 애기네.
아, 지금 이 아이가 영아부 아주 지금 한 이 개월 정도 됐을 때로 제가 기억하는데, 아, 아빠가 아이를 저렇게 손을 잡고 앉혀놓고 성경을 읽어주는 거예요.
네. 아,
저렇게 매일 성경을 읽어주셨어요.
야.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그 다음 사진을 보면 좀 더 자란, 예, 이제 돌 좀 지나고, 아, 그때부터 성경책을 들고 저렇게 어, 맨날 읽어달라고.
예. 어.
자기가 자기다 읽, 글씨 모르는데 막 그림 보면서 읽고 아빠한테도 들고 가서 읽어달라고 하고, 네, 이렇게 아이들이 성경을 가까이 아는 아이가 됩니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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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아, 너무 이게 이제 네.
네, 어, 지금 이것은 저희 뉴스레터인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 가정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가정 예배를 자세하게 설명해서 보내드립니다.
음. 음.
그러니까 대강절 그때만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일 년 동안 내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내내 예배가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물론 매일 하시는 분도 계시고 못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어, 저 뉴스레터가 지금 두 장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음. 네.
뒤에 보면 저 예배 순서가 있어요.
네. 네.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을 이렇게 읽습니다.
이렇게 하는 저 순서에 따라 그리고 활동까지 주, 주어지면 어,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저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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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이게 이제 성경 읽기표.
그리고 성경 읽기표, 네, 이것을 가지고 아이들이 요 순서대로 성경을 읽고, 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구나. 예.
네.
아, 전사님, 내년에도 이건 계속 되는 거죠?
어, 그럼요. 네.
<laughs> 어떤 식으로 지금 계획하고 계세요, 특별히?
<laughs> 저희가 어, 지금 저희가 커리큘럼에 맞추어서 성경 읽기가 나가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계속 성경 읽기표가 매주, 매달 나가고요.
음. 매달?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한 달에 한 번씩 다시 걷고 또 다시 격려하고 또 나가는 일 년 내내.
네.
사실은 이게 성경 읽기가 어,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음, 일 년 내내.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일처럼 아이가 성경을 읽습니다. 그래서 뭐 한 달, 두 달 뒤에 아이가 뭔가 새로운 변화들이 금방 보이는 일은 아니에요.
음, 네.
특히 교육의 부분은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음,
그걸 다시 반대로 말하면 긴 시간 동안 아이들에게 해야 하는 일들을 하지 않았을 때 그 아이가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다시 돌이키는데도 그만큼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들이 가장 중요한 이 시기에 다니엘 같이 어린 시기에 뜻을 정하는 아이들을 만드는 게 저희들의 목표예요.
음, 아멘.
그래서 아이들에게 성경 읽기를 정말 끝까지 스스로 성경을 읽을 때까지 하는 것이 저희 목표고요.
네, 너무 좋아요. 네, 까지. 네. 음, 음,
그리고 가정 예배를 드려서 부모와 아이가 함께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는 일, 어, 그리고 family worship, 그리고 이렇게 대강절 행사를 통해서도 계속적으로 저희가 영아부 안에서 또는 우리 교육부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네, 이 일을 계속 하려고 합니다.
음, 음, 음. 네. 와, 네. 네네.
네.
사실 혼자서 할 수 있는 것 같지 않고 또 가정만으로도 안 되고요.
네. 네, 네.
사실 교회와 서로 연합해서 그 다음 세대를 같이 책임지는 건 참 좋은 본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럼요. 특별히 제가 한 가지 더, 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러한 역할을 부모가 하려면, 어, 한 가지 꼭 준비돼야 될 게 있습니다.
음, 네.
그게 뭐냐면 부모의 영성이에요.
음, 음,
왜냐하면 부모가 영적으로 은혜가 충만하지 않으면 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교회에서 하라고 해서 숙제처럼 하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그쵸.
그런데 부모가 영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늘 채워져야 사실은 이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부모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안에 차고 넘쳐서 그것이 늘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분들의 그 은혜가 자녀에게, 가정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교회가 부모의 영적인 부분의 성장을 도와주는 일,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그 부모가 가정에 돌아가서 아이들에게 말씀을 읽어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믿음의 부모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laughs> 아, 전사님, 우리가 이런 걸 제가 알았다면 아이들을 조금 더 잘 키웠을 것 같은데.
글쎄 말이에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그 책임을 가지고 지금의 또 부모들을 잘 격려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오늘 전사님 말씀 듣다 보니까 나름 안심도 되면서 또 중앙연합감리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이렇게 말씀을 읽히는 일에 아, 다 참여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네.
전사님 마지막으로요.
네.
우리 영아부 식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우리 영아부 가족 여러분, 네. 아, 여러분들이 아이들, 아, 예배를 매일 드리고 또 말씀을 읽어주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참 감동이 많이 됩니다.
<laughs> 음. 네. 음.
이번 주 대강절 예배를 드리고 계신데 매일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그것을 카톡에 사진을 올려주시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겠구나.
음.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양육하는 그 아이들이 하나님이 정말 사용하시겠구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사용될까라고 하는 기대가 저한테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의 수고가 결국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지금처럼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과 마음과 정성을 들여서 아이들을 양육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음. 음.
그러면 여러분의 아이들을 통해서 주변의 많은 아이들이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는 일에 그렇게 사용되어질 것을 저는 믿습니다. 화이팅!
네, 아멘. <laughs> 와, 영아부 식구들이 그 얘기 들으면 아주 힘을 내겠는데요.
음. 네.
전사님이 신청해 주신 곡이, 예, 오직 예수뿐이네.
네. 네. 아.
예, 이 찬양을 신청해 주신 이유가 있으세요?
아, 네.
좋으세요? <laughs>
어, 저는 제가 사역을 하면서, 어, 늘 하나님 안에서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네. 음.
아, 내가 뭔데?
음.
어, 내가 뭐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까 하는 마음이 늘 있어요.
음.
예.
네.
갑자기 막. <laughs> 네, 어, 정말 은혜구나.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고, 아, 그 은혜가 우리를 있게 하고, 또 구원의 그 은혜가, 아, 저뿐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다른 거 아닌 것 같아요.
음. 아멘. 음. 네.
정말 은혜고 예수님의 은혜 아니면 할 수 없는 일들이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네.
예, 전사님 너무 오늘 네, 네, 우리 같이 한번 들어볼 건데요.
그래서 이 곡을 신청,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곡이고요. 네, 신청하게 됐습니다. 네.
전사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예, 저에게도 많은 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음.
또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또 모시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성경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방송, 나의 사랑하는 책 염경희입니다. 음, 제임스 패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날 성경을 믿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은데 성경을 읽는 사람은 극소수다. 예, 성경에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보화처럼 가득 담겨 있습니다. 성경 읽기는 바로 그 보화를 캐내는 작업이고요. 저희 나의 사랑하는 책은요, 여러분과 함께 성경을 펴고 또 함께 성경을 읽으면서 그 보화를 캐내기를 원합니다. 예, 저희 방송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방송이 되는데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매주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